시편 칠십 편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오늘 이 표제어를 보면은 다윗의 시로 기념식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되어 있습니다. 어떤 절기 때 이 시편을 이렇게 예배시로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시는 어떻게 하다가 이 여기에 칠십 편으로 수록이 되었는가 하니까 시편 사십 편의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따로 떼어서 예배 찬양시로 그렇게 썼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시편 사십 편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하고 내용이 거의 같기 때문입니다. 시편 사십 편 우리가 한번 읽어보면은 사십 편 십삼 장에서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동일한 본문을 보게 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예, 하나님을 이렇게 쓰는 호칭만 여호와의 숫자가 좀 바뀌었지 나머지 내용은 같죠. 오늘 이 시편 내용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속히 도와달라는 얘기예요. 상황이 아주 다급하다는 얘기입니다. 개인적인 어떤 그런 탄원과 간구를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이게 다시 두 번씩이나 이렇게 반복해서 올라왔겠어요? 시편에 기록된 이유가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하나의 개인의 탄원시에 그치지 않고, 개인의 어떤 절박한 상황을 하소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게 공동체적인 상황으로 서로가 이게 이렇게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개인의 삶의 흔적들이 공동체적인 삶의 방향성으로 이렇게 설정될 때 이런 시편들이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우리의 삶과 밀착되어 있다는 얘기죠. 나라나 민족의 현실과도 아주 일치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이여 여호와여 이렇게 바꿔서 부를 만큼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건지소서, 도우소서, 이 두 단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유예요. 건져달라는 건 뭡니까? 지금 빠져 있다는 거 아니에요? 상황이 아주 지금 혼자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것이죠. 수렁에 빠지듯 늪에 빠지듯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에 있을 때 우리는 건져달라 그러는 거죠. 나 제발 좀 건져주세요. 인간이라는 게 근데 빠지면은 혼자 힘으로 못 나옵니다. 예, 악한 무리들한테 빠져 있으면 여러분 못 나와요. 인신매매 조직에 팔려가면 못 나옵니다. 서해안의 염전에 팔려가면 못 나와요. 누가 건져주지 않으면 못 나온단 말이에요. 건져주는 것, 그게 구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라는 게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통치로부터 바라오의 파라오의 권력으로부터 건져내는 거란 말이에요. 예. 출애굽기 삼 장 팔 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예, 시작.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 키워드는 뭡니까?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다. 움켜쥐고 있는 것을 도로 빼앗아 오는 것이죠. 탈취당한 것을 도로 찾아오는 것이죠. 구원이란 그런 것입니다. 구원의 그림을 오늘 우리는 두 단어로 압축이 되는 것이죠. 건져내다. 그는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에서 도로 빼앗아 내는 겁니다. 예. 그리고 도와주다는, 도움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건져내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다. 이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앉는 이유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가 깊이 아는 행위란 말이죠. 알면 그분이 아, 건져주시는 분이구나, 도와주시는 분이구나, 이걸 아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알면 첫째는 믿지 않을 수 없습니다.
둘째는 그분에게 의지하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가 몰라서, 그분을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사는 거죠. 우리가 그분을 얼마나 아느냐가 사실 우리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죠. 그분을 우리가 아는 만큼 믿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아느냐? 라고 묻는 것이죠. 그분을 우리가 아는 게 곧 믿는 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만큼 믿는 거죠. 그만큼. 우리는 뭐 흔히 어린아이 비유를 많이 비, 뭐 들지 않습니까? 갓난아이들이 뭐 그냥 이, 이 부모라는 존재가 나를 온전히 책임지는 존재다. 철저히 무력한 상태에서 그 아이는 부모에게 전부를 의지하고 있는 상태죠. 근데 문제는 이제 조금씩 크면서 자기를 의지하기 시작할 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더 이상 부모의 도움이 필요 없다고 반항하기 시작하는 그런 흉측한 꼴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 더 이상 부모가 필요 없는 것처럼 말이에요. 가장 필요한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필요가 없대요. 내버려 두래. 여러분이 도움이라는 게 왜 필요합니까? 도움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단어입니까, 이게? 이게 여러분, 나를 도와달라는 이 도움이 된다는 게 오늘 이걸 하나 단어를 공부하고 와야 돼요. 이게 원래 에제르라는 말 기억나십니까? 창세기 저기 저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에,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로 하와를 지으셨다 되어 있죠. 그 우리가 돕는 배필이 곧 에제르라고 합니다. 에제르. 그죠? 다 알 거 아니에요. 에제르는 도움을 주는 자예요. 그 에제르는 여러분, 여러분 도움을 준다는 뜻에서는 절대 종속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이 에제르라는 단어는 어, 하와를 설명하기 위해서 만든 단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존재나 속성 자체를 표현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이런 돕는 자, 에제르로 표현하는 게 이십여 차례가 넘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옆에 있듯이 둔 게 여자, 이게 아내란 말이에요. 그건 절대 종속적 관계를 뜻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신약으로 가면 파라클레토스예요. 성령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성의 지위가 성령과 비슷한 지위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돕는 자로 옆에 두셨다. 하나님이 나 대신 헬퍼로 두셨다는 거예요. 어시스트, 뭐 이거 저기 이 저 비서로 둔 게 아니고.
이게 남성 지배적인 문화가 오랫동안 계속되면서 여성들이 뭐 그렇게 참 말도 안 되는 박해나 억압이나 핍박을 받았지만, 하나님께 전체 이게 만드신 이유는 독처하는 것, 혼자 있는 게 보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헬퍼로도, 또 영어로는 헬퍼라고 번역하죠. 여러분 성령도 파라클레토스도 신약에 오면은 헬퍼로 번역을 합니다. 물론 comforter, 위로자 뭐 이런 단어를 표현하지만, 그 다음에 뭐 가이드, 뭐 인도자 이렇게 표현하지만 헬퍼라는 게 주된 의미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시편 오십사 편 사 절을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 돕는 이가 에제르예요. 하나님이 에제르라는 거예요. 예? 돕는 이 에제르라는 것이죠. 백십팔 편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돕는 자 중에 계시다. 돕는 자 중에 계시다. 그래서 여러분 사무엘상 칠 장에 보면은 사무엘이 블레셋하고 싸운 끝에 승리를 거두고 돌을 하나 가져와서 기념비를 세우죠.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운 기념비 이름이 뭡니까? 그걸 뭐라고 부릅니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해서 에벤 에셀이라고 불러요. 에벤은 돌이라는 뜻입니다. 에셀로 이렇게 발음했지만 그게 에제르입니다. 그래서 헬라, 히브리어를 보면은 에벤 하 에제르로 돼 있어요. 도움의 돌, 에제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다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 그래서 에제르는 주로 하나님의 도움으로부터, 하나님의 선한 의도로부터 흘러 넘치는 어떤 그런 도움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 전체에서 쓰이는 어휘로는 이게 군사적인 도움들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많이 도와주시니까 그런 데 많이 쓰는 단어예요. 이 단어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여자들을, 그렇게 여성들을 아마 뭐 하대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을 겁니다. 몰라서, 몰라서, 예. 여성이 어떤 존재인지를 몰라서. 여러분, 도움은 더 나은 사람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돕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수준입니까? 뭐 무슨 도움이 돼요? 하나님 우리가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니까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우린 도움이 필요한 존재예요. 남자는 이 아내의 도움이 필요한, 여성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란 말이에요. 예. 근데 지금도 세상이 어떻습니까? 아프리카나 가면 어때요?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말 정말 정말 끔찍한 일들이 온 세상에 지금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또 뭐 너무 뭐 페미니즘이 또 뭐 득세를 해가지고 시끄러운 데도 있긴 있지만 그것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기능적으로 하나님은 이렇게 구별하셨습니다. 기능적으로. 예. 그러나 존재적으로는 전혀 차별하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시스트가 아니고 헬퍼다. 헬퍼다. 하나님께서 그런, 그런 도움을 달라. 지금 이런 얘기예요. 나를 도와달라. 예. 정말 하나님의 도움이 얼마나 필요한 존재인지 몰라요. 우리는 뭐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살아가는 존재다. 그 얘기입니다. 예. 앞에 육십 장 십일 절을 보면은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사람의 도움은 헛되다는 거예요. 예, 사람의 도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도와주셔야 되는 것이, 우리는 사람을 자꾸 의지한단 말이에요. 사람이 뭘 도와주지 않나, 도와주지 않나. 도움을 받으면 여러분 종이 되는 거예요. 묶이는 거예요. 언젠가 빚 갚아야 됩니다. 그냥 돕는 거 없습니다. 예. 여러분 공무원한테 뇌물 주는 사람들이 처음엔 그냥 쓰래. 다 그냥 받으래. 직원들 밥 사주고 그냥 쓰래. 나중에 결정적일 때 부탁이 와. 거절 못해. 이미 뭐 받은 게 많은데 무슨 거절을 해요. 하긴 요새는 받고 뭐 거절을 잘한다 그러던데. 예. 그래서 줄 필요가 없대. 근데 또 안 주면 일 안 하고 주부터 도움이 안 되고 이상한 뭐 일이 생겼다고 그런 이렇게 볼멘 소리를 듣는데, 그럼 사람을 의지하니까 그런 거란 말이에요. 사람은 도움이 안 된다. 이게, 이게 성경의 얘기예요. 예. 예. 자, 이 절 한번 볼까요? 시작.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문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여기 수치, 무안, 수모 단어를 바꿔 쓰지만 기본적으로는 부끄럽게 하다는 거예요. 부끄럽게 하다. 부끄럽게 하다. 수치스럽게 하다. 당황하게 하다 이거예요. 뜻이 같은데 단어를 비슷비슷한 단어를 바꿔 쓰죠. 예. 자, 오늘 지금 이 다윗이 기도의 자리에서 대적들을 부끄럽게 해달라. 왜 나, 내가 부끄러워 됩니까? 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부끄러울 일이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박해하고 핍박하고 어렵게 만드는 저자들이 수치스럽게 돼야 마땅한 거 아닙니까? 저자들을 부끄럽게 해달라. 해달라. 그렇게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나의 영혼을, 그들이 뭐합니까? 왜 수치를 겪고 모한을 겪고 그, 그 사람들이 수모를 받아야 되냐면 영혼을 찾는다. 영혼을 찾는 자들은 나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에요. 내 영혼 뺏어가서 뭐하겠, 인간이 영혼을 가져가서 뭐 하겠어요? 목숨을 찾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목숨을 빼앗으려 아으려 하는 자들, 예. 그 자들에게 그렇게. 그 다음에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 내가 안 되는 것 좋아하는 사람들, 내가 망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부끄러움을 겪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멀리 보면서 부끄러움을 겪지 않으려면, 그러면 나의, 남의 생명을 손대면 안 되는 거죠. 예, 내가 수치나 모한이나 수모를 겪지 않으려면은, 왜냐하면 이런, 이런 자들의 이런 기도가 있게 마련이란 말이에요. 수치를 겪게 되면은 저 나를 수치스럽게 하는 저자가 도리어 수치스럽게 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할 거 아니에요, 다윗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꼴을 안 당하려면 사람들의 생명과 관련된 데에 지극히 조심해야 됩니다. 남의 목숨을 오락가락하는 일에 연루가 돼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또 하나는 뭡니까? 나, 이게 망하는 거를 기뻐해서는 안 돼. 남이 잘 안 되는 걸 기뻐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아유, 잘 망했다, 저거 잘 됐다, 이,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참, 이게, 그걸 잠언 이십사 장 보면은 그 얘기가 있어요. 잘 되는 거 기뻐하지 말래. 잠언 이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시작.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워 두려우니라. 어, 이거, 이게 중요한 말이죠. 남 망하는 걸 보고 우리가 기뻐하면 주님이 이 자식 봐라. 그래서 그걸 계속 수치를 줘야 되는데 슬그머니 옮겨가지고 나한테 온단 말이에요. 큰일 나죠. 그러니까 남이 망하는 걸 그렇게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치스럽게 저 사람 만들어 달라는 건 뭐예요? 내가 저 사람에게 죄 짓지 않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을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한테 그 들고 나와서 이, 이, 이렇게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까닭은 내가 직접 그 사람, 그 인간을 사, 상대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반드시 죄를 짓게 돼 있어. 예. 그 사람이 나를 이렇게 험담한 걸 가져가서 그보다 더 험담을 하나 더 붙여가지고 나도 또 험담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그 인간이 나를 그렇게 얘기해. 아니, 그 인간은 어떤데? 예. 속을 파보면 어떤데? 집의 족보는 어떤데? 가정생활은 어떤데? 뭐 여기 또 얘기하게 마련 아니에요. 이걸 하나님한테 우리가 가져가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뭐, 그 뭐, 자기가 한 대로 수치를 겪든지, 예, 당황스럽게 되든지, 부끄럽게 되든지, 모한을 당하든지, 그건 뭐 당황하게 되든지, 그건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그 인간이 직접 죄 지을지는 않지 않냐 말이에요. 예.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키게 된단 말이에요. 예.
몰라서 우리가 뭐 칼을 빼고 뭐, 뭐, 뭐 난리를 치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그게 다 무슨 소용이냐는 거예요. 삼 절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더 얘기하죠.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그 사람들도 부끄러워요. 아하 아하 이거는 의성어예요. 그냥 깔깔거리고 웃는 소리예요. 하하하하. 뭐 우리 아까 사십 편에서는 하하하로 이렇게 써놨는데 같은 얘기예요. 히브리어 발음은 헤아흐 헤아흐 그래. 어떻게 그렇게 들리는지 모르겠어. 참. 우리 영어 배울 때 왜 닭 우는 소리를 갖다 우리 꼭 끼워 뭐 꼬꼬댁 하는데 cock-a-doodle-doo가 뭐 그게 어떻게 그들 귀에는 그렇게 들리나 봐요. 그게 다 의성어니까 들리는 대로 썼을 거 아니에요. 그게 참 인간이 참 같은 귀를 가지고도 듣는 소리가 이렇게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서로 다 다르게 듣는 거예요. 다 다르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비난하거나 할 이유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아, 그 사람은 그렇게 들었구나. 그게 그렇게 들으니까 또 상처를 받았구나. 그렇게 들으니까 또 막 입에 거품을 무는구나. 그런 거예요. 네, 그런 거예요. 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 사람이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내가 본다고 하니 못 보겠구나. 그래요. 내가 못 본다고 하면 볼 기회나 있을 텐데 내가 본다고 하니 못 보는구나. 우리가 본다고 막 그냥 떠들고 다니잖아요. 뭐 나는 이렇게 봤다 저렇게 봤다 본 걸 다 봤다 그처럼 얘기하지만, 그러나 그게 내가 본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 관점으로 봤을 뿐이고 내 안경을 끼고 봤을 뿐이고 내 생각과 관점으로 시각으로 봤을 뿐이란 말이에요. 이거 옳거나 무슨 대단하거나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각자가 다르게 보고 있어요. 각자가 다르게 듣고 있어요. 예. 어쨌건 오늘 절대로 남이 망하는 걸 그렇게 기뻐하는 마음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안 된 사람들, 그들에게도 선한 행위를 베풀어서 머리 위에 숯불을 쌓아놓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사 절입니다. 시작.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위에 보니까 내 영혼을 찾는 자들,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 예? 하하하하 하면서 웃고 그냥 남이 잘한다면 좋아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살아가는 방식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뭐예요? 주를 찾는 자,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여러분 교회 공동체의 특성이에요. 교회란 주를 찾는 자들이에요. 주님을 찾는 자들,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들, 하나님을 찾는 자들. 이게 교회예요. 그 다음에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것을 사랑하는 자들, 세상에 있는 것들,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예.
그래서 두 가지 부류가 있는 거죠. 남이 잘 되는 것을, 잘 안 되는 것을 기뻐하는 자들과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는 자들, 같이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지만 뭘 기뻐하냐, 이렇게 다른 거죠. 어디다 손을 뻗치냐? 사람들한테 손 내밀고 사냐? 아니면 도움이신 하나님께 손을 내밀고 사냐? 그 차이죠. 예. 여러분들이 전부 다 하나님께서 이 도움과 구원이 있다는 것을 믿고 거기에다 손을 내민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도움을 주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아는 사람은 기도한단 말이에요. 예. 이걸 모르면 기도 안 합니다. 여러분 왜 기도 안 해요? 하나님을 몰라서 그래요. 여전히 자기가 중요하고. 예. 여러분 이거 제가 아니, 그만합시다. 지금 시간 다 됐네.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지금 기도 많이 해야 될 때입니다. 올해 기도 이제 뭐 한, 한 두 달 남았는데, 그죠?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알면 아는 만큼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만큼 기도는 응답될 것입니다. 왜? 응답되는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하니까. 예. 이 주를 찾는 것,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것, 야, 이게 말이죠. 이게 교회의 이 평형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주를 찾고 구원을 사모하는 자들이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이 기도하고 찬양하는 게 또한 교회를 평형을 잡아줘요. 그래서 여러분들 배 보면은 왜 배 보면은 ballast water라, ballast water라는 게 있는데 평형수라 그래요. 평형수. 그 평형수는 배가 이렇게 균형을 잃지 않도록 물을 바닷물을 채우는 거예요. 근데 화물을 많이 실으면 그 평형수를 빼죠. 또 짐이 가벼워지면 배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바닷물을 많이 채웁니다. 그래서 세월호 같은 게 빠지는 이유는 그 균형을 잃었기 때문에 빠진단 말이에요. 그 평형수를 항상 맞게 채우면 배가 안 빠지게 돼 있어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믿음으로 채우면, 그리고 그 믿음에서 비롯된 기도와 찬양으로 채우는 사람은 인생에 안 빠진단 말이에요. 안 빠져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 풍파가 조금만 불어도 빠지게 된단 말이에요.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시기심에 빠지게 되고, 낙심에 빠지게 되고, 계속 허우적거리는 거예요. 인생 허우적거리다 끝납니다. 뭐 한번 하늘을 보고 뭐 비상하듯 날아오르듯 기쁨이 별로 없어. 맨날 근심거리예요. 맨날 짜증이에요. 하늘 믿어도. 평형수가 빠져서 그래. 기도와 찬양이 부족해서 그래. 그걸 채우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 그들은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위대하신 주 뭐 이런 거 부르는 거죠. 어. 입에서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냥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아, 그 나는 내가 어떤지를 하나님한테 고백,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절이에요. 시작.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도움이심을 알고 하나님이 오직 구원이심을 우리가 알고 믿는 자들은 내가 늘 가난하고 궁핍하다는 걸 알아요. 그냥 뭐 잘난 게 하나도 없는 거지. 세상에 아무리 둘러봐도 나보다 못난 사람은 없고, 나보다 연약한 사람도 없고, 나보다 뒷배경이 없는 사람도 없고, 아무 아는 사람이 없어도 걱정이 안 돼. 위대하신 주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는 걸 알면 여러분 인간 기댈 게 하나도 없어요. 안다고 자랑할 인간이 하나도 없어. 그 인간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제가 간증 집회 안 사오는 게 간증하고 나서 시험 드는 사람 많습니다. 간증하고 실족하는 사람 많아요. 사람 여러분 믿었다 저기 저 어디 저 뭐 간증집 낸 사람들 중에서 나중에 이게 이상해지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예. 여러분 남의 간증 들을 별로 들을 것 즐겨할 것도 없고 그거 뭐 그런 거 가지고 여러분들 간증이나 잘 챙기세요. 잘 챙겨. 예. 그냥 우리는 가난하고 궁핍할 뿐입니다. 경제적으로 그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가난하고 궁핍하다는 것은 내가 철저히 무기력한 존재라는 거예요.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예. 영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속히 오셔서 서둘러 내게 오셔서, 예. 나의 도움이, 여기 또 나의 도움이 나의 에제르니까 에제르니까 내 에제르니까 오셔야죠. 에제르니까 와서 건져주셔야죠. 그래서 파라클레토스를 보혜사라고 하죠. 보혜사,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이게 에제르는 건져 올린다는 뜻이 강한 반면에 파라클레토스는 보호하고 지켜준다는 뜻이 강하지만 기본적으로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다. 그걸 우리가 점점 알아갈수록 사람한테 손 안 내밀죠. 오직 하나님 한 분께 우리가 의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베이직교회가 그렇게 하나님 한 분만 보고 여기까지 왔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누구한테 손 내민 적 없고 그냥 하나님이 때를 따라서 돕는 손길을 베풀어 주셨고 도움을 주셔서 오늘도 저희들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존재 여기까지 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건져주시고 도와주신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예, 건져주시고 도와주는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굳게 믿으면 여러분들은 사람에게 그렇게 의지하거나 사람을 미워하거나 심지어 사람을 시기하거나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사랑하라고 품으라고 도우라고 준 존재지 그렇게 도움을 청하라고 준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도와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만큼 보게 될 것입니다. 믿는 만큼 알게 될 것입니다. 믿는 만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만 도움을 청합니다. 하나님께만 구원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하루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과 함께 가는 이유는 하나님께만 구원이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께만 도움이 있기 때문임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선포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기도의 자리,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요 우리를 돕는 에제르이시오니 하나님, 하나님께만 오직 내 믿음을 의탁하오니 오늘도 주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고 찬양하고 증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우리는 결코 다 알지 못한 채 이 땅을 떠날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씩 알아가는 까닭은 저희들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주님께 날마다 더 가까이 다가감으로써 주님을 더 알아간다고 믿습니다. 일생이 주님을 더 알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건지시고 도우시는지를 보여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돕는 에제르로서의 하나님 함께 동행하며 그 기쁨을 노래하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참된 믿음의 형제 자매들 위해, 거룩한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